자,
미안, 존나 짠데 어떡해? 야, 존나 떠. 물 좀 넣자.
아니야, 아니야. 물 그냥 먹어.
짜,
아, 물을 좀 넣고 돌리면 그래?
밥이랑 먹어. 응.
밥이랑 먹으래. 아닥하고 밥이랑 먹으래.
그래?
뭐 안 짠데 안 짜.
그렇지, 그렇지.
야, 그거 찍지 말고 먹어라.
얘들아, 텐션 좀 올려.
텐션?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텐션 두단계 올려.
올렸어.
토리. 토리. 토리.
이건 좀.
빨리 노래 좀 불러줘.
생일
아, 이게 무슨 뭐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지 생일 축하합니다.
김토리는 이상해서 김고토리 하다가 김고고토리에서 왜 김고고?
공감하는지 들어봐. 근데 나 친구들한테 말했는데 좀 유행됐어. 이거 올릴 거야, 근데?
어.
<laughs> 일단 0단계 무신사 top 50.
안 된다, 안 된다고 된다고.
0단계. 무신사 top 10 이런 거 입고 다니는 사람들. 0단계.
0단계.
그러니까
낮은 거야, 낮은 거야.
아.
1단계. 어, 얘 누나 있나? 뭔지 알지?
아.
뭔지 알지, 뭔지 알지. 그리고 2단계 훈훈하게 그냥 무난하게 훈훈하게 입네. 느낌 와?
어.
<laughs> 진짜 안 와 보여. <laughs> 그리고 2.5단계.
2.5단계도 있어?
왜냐면 원래 3단 이렇게 갔다가 2.5단계가 딱 적당하더라고. 남친 룩.
근데 난 남친룩이 뭔지 잘 모르겠다.
아, 근데 너무 다 약간 그 넓은 것 같아.
남친룩이 뭔데?
그래?
0단계는 되게 무신사 top 10이라고 하니까 오는데 갑자기 좀 훈훈.
난 딱 오는데 너가 S라서 그런 거 아니야? 둘 다 S라서?
어, S 우리
나 N인데 모르겠는데.
그래?
디스 당했어.
3단계, 3단계. <laughs> 어, 센스 있다.
뭐가 센스가 있는데?
센스 있다. 얘는 인스타 스타.
근데 단계가 높을수록 좋은 거야, 낮을수록 좋은 거야?
인스타 스타가
아니, 좋다기보다는 좋은 거는 이제 본인의 선호가 어디에 위치하느냐
그러니까
아,
그거고.
4단계가 옷으로 인스타 스타가 됐다는 거지?
어, 어, 어. 그리고 5단계 거의 GD.
그리고
야, NG. 말을 해야지, 말을 해야지.
어? 뭐 말하고 있어. 아, 난 이런 아니. 아카타 쌈장이 아니라 약간 매적 같은 건데. 여기 주면 안 돼. 이거 이렇게 하면.
너 야구 보지? 아니네.
바로 폰 아프한다.
너무 많다.
우리 도영이 집중한다. 잡겠쥬?
한잔하자. 좀 자르자.
제발 먹어주면 안 돼?
우리가 지긋지긋해?
듣기 싫어.
아니 우리가 지긋지긋해.
존나.
아 욕하지 말라고.
왜? 욕 안 쳐지나 유튜브에?
아니? 아니 편집 안 할 거긴 해. 왜냐면 이미 내 친구들이 욕을 너무 많이 해서. 중국어지. 중국어지.
야, 이거는 니를 위해 준비했어.
저 완전 개새끼임. 내가 준 거 그대로 주고 있어. <laughs>
이거 니는 왜 줬어 산상자한테?
나도 그냥 어디서 주웠다.
내일 일할 때 재택근무할 때 힘들 때 먹으라고.
뭐? 볶음밥?
존나 먹고 있는데.
나 한 입도 안 먹었는데?
먹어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은혜의 은혜 아니냐고.
안 나오게 해줘.
축하합니다.
기아박차도.
집에 가라.
걔 몇 살이야?
애 아빠이네요. 타이거즈.
아차차 롯데가 야구를 안 하는 가을에 봤었어야 됐는데 아차차.
물론인데.
아.
야 되게 맛있어. 이거 완전 젤리인데?
어. 처음 먹어봤어?
응. 야, 이거 안주인데?
안 주요?
졸라 안주인데? 맛있는
사진 사진.
짠! 아이스크림.
누르고
금이야. 아!
저희 감자탕에 수제비 먹으러 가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에게 참이슬을 주셔서 저 너무 개운해요.
존나 질러.
갓 태어난 올챙이 같다고요. 예를 들어 개구리의 아이랄까요?
야, 짠.
방금 했잖아.
니 먹었어?
아, 야, 너네 잘랐으니까 내가 이렇게 해서 올려야겠다.
다리 얼마나 벌리고 있.
뭐야, 그 대학교 친구들이야?
그냥 근데 솔직히 롯데 팬들은 다 중고등학교 친구들이지.
맞지?
대학교 친구들은
나 여기 멘트 못 쳤지. 펜 없어졌네. 정말 바보 같았어.
비짐을.
노래가 흘렀어.
영상 찍으면서 노래가 나오네.
노래는 꺼줘. 아, 제 왼손잡이여서 글 적는 게 하나도 안 보여. 왕만두가 5알 중에 4알 남았고요. 틈새 김치라면.
김치요?
응, 이거 매운 김치라면이야. 오, 야, 근데 역시 글씨체 장난 아니다.
오. 야, 여전하다.
근데 일단 다 필요 없고 내가 진짜 잘 나왔음.